이공이삼 고삼 유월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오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위도에 따른 연평균 증발량과 강수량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한번 볼까요? 여기 적도죠? 그죠? 북반구, 그죠? 여기 남반구. 됐죠? 한번 보시고. 됐죠? 그 다음에 증발량과 강수량을 순서 없이 했네요. 그러면 저위도 적도 봅시다. 적도에 비 많이 오죠? 강수량 많은 거죠. 어, 저까지 크게 나타나죠. 실선. 이게 이제 강수량이죠. 됐죠? 그 다음에 중위도 쪽에, 중위도 쪽에 증발량이 큽니다. 그죠? 됐죠? 괜찮죠? 즉, 점선 높은 거, 그죠? 요거, 요거 이제 증발량이죠. 증발량. 그죠? 됐죠? 이렇게. 됐죠? 실선이 강수량이고요. 됐죠? 이 점선이 증발량입니다. 됐죠? 이렇게 확인하시고. 자, 표충에서의 평균 염분. 자, 우리 염분 구하는 공식. 구할 때 증발량 빼기 강수량으로 구했던 거 기억날까요? 됐죠? 증발량이 클수록 염분 높죠? 강수량이 적을수록 염분 높죠? 그럼 결론은 둘이 빼면, 그죠? 이 차가 클수록 염분은 높겠죠? 이 값이 클수록 염분 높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어, 중위도 쪽, 그죠? 이쪽, 그죠? 이쪽, 그죠? 어, 증발량 크잖아, 그죠? 어, 염분 높지. 이 값이 크면 이 값이 많이 커지겠죠, 그죠? 따라서 A, B 봤을 때 B역이 높아요. A 해역이 B보다 높다 아니고 B 해역이 높습니다. 그죠? 어, 틀렸죠. 틀렸습니다. 이 번에 A에서는 헤들리 순환. 자, 당황하지 마시고 선생님이 살짝만 한번 체크할게요. 자, 지구 살짝만 한번 체크한 반만 그려볼까? 반만? 반 딱 그렸을 때 이렇게 한번 표현해볼까요? 짧게만 해볼게요. 영 도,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 기억나죠? 여기 상승기류, 그죠? 여기 하강기류, 그죠? 여기 저기압, 이쪽에 고기압, 그죠? 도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됐죠? 여기 내려오죠, 그죠? 만나죠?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죠? 여기서 이름 간단하게 요거 극지방, 어, 극순환 이게 보인다, 그죠? 지금 외울 때 수업 시간에 한 글자, 두 글자, 세 글자라고 했습니다. 됐죠? 요거는 페렐 순환 두 글자, 그럼 세 글자 여기 헤들리 순환 이렇게. 됐죠? 괜찮을까요? 자, 문제에서 A에서는, 자, A에서는 적도 쪽이네, 적도 쪽. 헤들리 순환 이쪽입니다. 무슨 기류? 상승 기류. 됐죠? 상승 기류 맞네요. 그죠? 네, 맞고요. 마지막 이번에 캘리포니아 해류. 자, 당황하지 마시고 우리 대기대 순환 배우고요. 그 다음에 해류, 표층해류의 순환 배운 적 있죠?
개략적으로 우리나라가 한 요쯤 있다고 치면 우리나라 위쪽으로 옆에 이렇게 일본 아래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해류 있었죠. 쿠로시오. 그죠? 요거 북태평양, 요거 캘리포니아, 그럼 요거 북적도. 그죠? 캘리포니아 해류는 요거죠. 요거, 요거. 요겁니다. 됐죠? B 해요? 조심합시다. 쌤 시작할 때 위도를 본 이유가 있어요. 어, 그죠? 북반구, 남반구를 본 이유가 있습니다. 얼른 보면 음, 맞을 것 같지만 여기는 어디야? 남반구, 남반구. 여기 북반구, 북반구. 캘리포니아는 북반구입니다. 북반구. 그죠? 틀렸죠? 그죠? 속은 친구들 좀 있을 겁니다. 조심하시고요. 정답은 이 번에 니은. 되겠죠? 이공이삼 고삼 유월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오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에 니은만 맞습니다.